페이커 필요해요.
어?
아니에요.
아, 개드립 쳤다.
님이 페이커라 하지 않았어요?
페이퍼, 페이퍼. 종이, 종이.
아, 개구멍.
아, 페이퍼?
박스 다 부시죠 이거?
아니, 아까 냅둬야지 좀 더 상실감이 클 텐데 부수는 것보다.
다 박살내버려야지. 없애는 게
살래야 더 상실감 크지 않나?
박스 부십시다 박스.
난 상실감을 주는 게 더 좋다고 보는데.
거기 분명 어디 집일 텐데.
어때요?
오랜만에 날 싸우는구나.
아, 아니 못 따나?
내가 전에 어둠의 집 털었을 때 다음날 어둠의 서버에 있는 모든 집들 문 다 털었는데.
어. 헐.
그때 동생하고 문 30개 넘게 만들어놨는데 다 털렸어요 그거.
어? 누구 왔다 밖에.
에?
나만 죽었어. 밖에 누구 있어요? 사이트 블랙, 사이트 블랙. Shotgun. 아, M4구나. 아씨, 왜 하필 죽어도 나만. 나 여기서 부활했다. 젠장. 개자식아! M4 든 사람이에요. M4 사이트 블랙.
어디 있어요?
와, 대박. 나 여기다 침낭 까기 잘했네.
근데 밖에 어디 있어요?
쏴요, 쏴! Ladder, ladder.
<laughs> 신의 한 수였어 이거.
오케이.
이거나 먹어라 이 병신아.
오, 수류탄, 수류탄 가지 마요.
<laughs> 정확히 던졌어.
여기 집 털어야 될 것 같은데?
볼트 액션.
오, nice.
나이스. 좋아. 개자식.
샷건은 제 겁니다.
방금 볼트 액션 소리 난 거 아니었어요?
누가 쐈는데?
자, 갑시다 이제.
님들 슬슬 빠질 준비하죠. 우리 이득 봤으니까. 아, 이득은 아닌 것 같긴 하지만.
누구예요?
네?
우리
볼트 액션.
우리 아니에요.
모르겠어요.
빠지죠 이제, 빠져 이제.
뒤쪽에서 소리 났는데?
네,
이거 아니에요 여기? 바로 뒤에 있는 이거 아니야?
그냥 가죠.
없었죠.
전 권총이랑 샷건밖에 없어요.
자, 여러분 가죠, 가죠.
잠깐만.
다들 뭉치세요, 뭉치세요. 죽은 사람 저 말고 없었죠?
잠깐만, 9mm 총알 계신 분 있어요? 9mm 총알?
그냥 가요 이제.
저 9mm 총알 없는데 지금.
나와요, 나와.
빨리 도망치세요.
일단 나와.
빨리 이제 가요 이제.
빨리 도망쳐야 됨.
일단 아까 거기 나왔던 대로 와요. 다들 다 있어요? 10명이잖아.
님.
왜 모자르지? 5명. 6명, 7명.
흰팡이님.
이거 왜 막았어요?
뭐야?
아니 여기.
안 나오는 것 같은데?
저.
왼쪽에서 소리
볼트 액션.
쏴요. 저기 싸우지.
저기 있다, 저 위에 있다.
어디?
어디?
보이네, 집 위에.
저 위에.
가요, 가요.
이 집 열려있는 집 아니야?
생겼어요, 챔.
여기 열려있는데 집.
님들 올라가요, 올라가. 죽여, 죽여, 올라가. 죽여, 죽여.
조져.
아니, 왜 저를 쏴요, 흰팡님.
아, 나, 아.
템 회수 좀 해줘요. 사이트 블랙 살아있어.
아, 죽었다, 죽었다.
아, 나 죽었어. 갈게요.
죽였어요, 죽였어요. 제가 죽였어요.
오케이, 템 가능해요?
가야 돼요.
우리 템 회수 가능해요? 인벤토리가 너무 꽉 찼는데.
저 회수하러 갈게요. 저 여기서
아, 지금 템 회수하러 갈게요. 기다려요.
잠깐만, 누가 박았잖아.
네네.
아, 이거 왜 박았어?
멍청이.
누가 여기다 라지 스파이크 박았어?
모르겠어요.
빨리.
그냥 회수하고 빠질까요? 버릴게요.
아, 저 좀 어떡해.
대기 탈게요, 대기.
아니, 거기에
저거 깨줘야 돼. 게이트 깨줘야 돼 저거. 게이트 깨줘야 돼 저거. 게이트 깨줘야 돼요.
철문을 앞에
게이트 깨다가 우리 또 망할 것 같은데.
저 게이트 깨줘야 돼 이거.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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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저기 저쪽에 철집 내가 문 다 달아놨거든요. 저쪽으로 템을 좀 옮겨놨던지 안 그러면.
나와 나와.
여기 템 하나 또 있는데 이거 누구냐?
저기 철집 달았던데 거기 철문 내가 다 달아놨거든요. 그쪽에 들어가 대기하고 있죠 그러면.
아, 그냥 갈 거라. 그 버릴 게 없어.
아이씨, 짜증나.
저 달려가고 있어요 지금.
저도 가고 있어요.
아, 따가, 따가, 따가.
저 다 왔어요, 거의.
아, 따가, 따가, 따가. 아, 씨발.
뭐야, 이게 문 누가 닫았는데? 아, 우리구나.
아니, 누가 라지 스파이크를 입구에다가 설치를 해버렸어.
누가요?
나갈 수 없어, 나와.
자진이랑 빨리. 누구예요?
그거 우리 중 한 명이에요. 누가 나오면서 달던데?
큐빅님.
이거 깨줘야 돼요 이거. 이거 깨줘야 돼요 이거.
깨줘요.
게이트.
아니, 갈 때까지 냅두든가.
누구 도끼 있는 사람 저 못 캐나?
곡괭이 있어요. 제가 여기서 줄게요.
도끼 있는데.
수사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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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구멍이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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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아, 씨발!
왜요?
그냥 곡괭이로 깨, 곡괭이로.
죽었어요?
아니요?
수류탄 던졌는데 내가.
저기 앞에 도로로 뛰어가는 사람 누구야?
저요, 저.
아,
제 템 챙겼어요?
이거 누가 열 수 없나 이거?
챙겨요. 다 꽉 찼을걸?
철집 재료 많은 거 왜 아무도 안 먹어요?
먹어야 되는데 지금.
쳤어 인벤토리가.
그 내 시스템인데. 냅둬요. 제가 가서 챙길게요.
아, 침낭을 다 부셨어야 했네.
길 아세요? 어디로 가야 돼요, 길?
어드민이 무적 모드하고 오면 안 되지.
있잖아, 인벤토리. 그래서 제가 챙겼는데요.
어드민이 무적 모드 하면은.
형평성이 안 맞지.
옆에, 옆에! 옆에, 옆에!
죽였어, 죽였어, 죽였어.
아, 깜짝이야.
죽였어, 죽였어, 죽였어.
네, 침낭 많아서 사람 계속 태어날 건데.
예.
빨리, 야, 이거. 아, 이거 진짜.
저번처럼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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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님 그냥 버리고 우리 템 다 먹고 가죠? 이거 가야 될 것 같은데, 내가 보기엔.
네, 우선 가요, 가.
탄이 모자라서.
어때요?
숯이나 그런 건 버려요. 숯이나 그런 거.
숯 버리고.
없어요.
방사능 세트도 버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.
네, 버려요.
가죽 세트도.
옷은 버려요. 옷은 케블라만 챙겨요.
케블라 빼고 다 버려. 옷은.
거의 다 뽀개긴 했다.
아, 안 돼.
저 지금 다 도착했어요.
아, 여기 왜 안 올라가죠?
이러다 이제 다 죽어서 다 못 들고 가면은 기가 막히겠다.
저 다 먹었어요 대충 이거 히트님?
아, 이거.
네, 거기 챙길 수 있는 추릴 수 있는 템은 다 추려요 빨리.
이거 좀만 더 때려주면 되겠는데, 몇 명이서.
나 왔어요.
아까 우리 털었던 나무집 근처 와서 좀 인력 지원 좀 해줘요.
뭐야?
길이 어디에요, 흰팡님?
문 이거?
이쪽으로 오세요. 님 어딘데요?
저요? 지금 산 넘었는데.
산 넘어서 그냥 바로 보이는데 산 넘으면?
바로가 안 보이는데. 오, 씨, 죽겠다 이거.
안쪽에서 빨리 때려줘요.
일단 기다려봐요. 님 뭐예요? 님 지금 넘어졌어요?
예.
지금 기어가는 사람이 너야? 아, 너야? 아, 죄송합니다.
<laughs> 상관없어요.
님이에요?
됐다, 부쉈다. 나와요 빨리.
님인데?
아씨.
자, 저기 가서 아이템 빨리 먹어.
저거 누구야? 빡빡이 누구야? 빡빡이.
저요.
저희 횃불 들게. 횃불.
횃불 들고 가요.
아, 문 왜 장난쳐?
죽였다. 한 마리 죽였다 또. 샷건 들고 있네 이 새끼.
빨리 가서 아이템 대충 먹는 거 빨리 먹고 와요 빨리.
<clears throat> 샷건 든 애 죽였어요. 이 근처에 집 있네 얘.
아, 잠깐만, 저 화장실 좀. 아, 급하다. 어씨.
지금이 더 급한데.
님들 이거 계속 지금 근처에 있어요. 한 명 있거든요. 여기서 화장실 가면 안 되는데.
지금 횃불
바지 싸고 말리고 빨리 가죠. 우리 집으로 가요. 다 뭉쳐서 이제 집으로 가요.
님 횃불 들고 왔어요. 다 왔어요.
아, 저 대충 챙기고 갈게요.
코인 템 다 주셨어요?
히트님 이거.
아니 이제 왔는데?
이제 왔어 이제. 저랑 둘이 왔어요.
님이랑 저랑
어딘데?
보이세요?
저 가죽 옷.
템 다 챙긴 거 맞죠?
보이세요?
조심해줘요.
횃불 보이세요.
뭐야?
에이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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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우리.
빨리 뒤에 가서 아이템 대충 있는 거
자을 챙길 수 있는 거 빨리 챙기고 나머지 다 이쪽으로 와요. 넓은 데로 와요.
저기 문 누가 저 문 주인 누구야? 저 문 닫고 가지. 흰파님 저 안에 템 있을 거 챙겨갈 수 있으면 챙겨가요.
알아요. 이거 내 거야.
빡빡이 돌아간 거 누구야 지금 딴 데로.
캐지 맞아 인벤토리 많아요? 페이크님?
저요?
네.
아니, 꽉 찼어요.
빡빡이 돌아갔는데 진짜 빡빡이 뭐 누구야 저거 빡빡이.
깜짝 놀랐네.
풀.
어디 템 어디 있어요? 템.
한 명 계속 있어요 지금 근처에.
남았어요, 개구멍님.
전 말했어요. 네?
한 칸 남았어. 한 칸.
누구 케블라 주운 사람 제 거.
아, 그래요?
저요, 저.
아,
케블란 다
저기에 누구 있네. 가죽옷 누구야? 가죽옷.
저예요, 저.
가죽옷이요?
일단
문 열어주세요, 문.
다 챙겼어요? 다 챙겼으면 나오고.
히트님 제 거, 제 거, 제 거.
혹시 케블라 제 건 챙겼어요?
케블라 한 세트 챙겼어요.
한 세트 챙겼어요, 저도.
한 세트 말고.
빨리 가요.
그거 내가 죽인 애 건 제가 챙겼어요. 저기 위에 빡빡이 누구야?
옥상에 지금 빡빡이 누구야? 지금 아직 안 나온 사람. 옥상에 빡빡이 아직 안 나왔어.
프라임이랑 저랑 안 나왔어요. 문 열어주세요.
열어주세요, 열어주세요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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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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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 됐어, 일단 가요. 퍼드님, 퍼드님 일로 와요. 퍼드님 일로 와봐요. 저한테 뒤로 멈춰봐요.
빨리 빨리 가야지.
긴장돼, 긴장돼.
먹어요.
뭐야?
퍼드님 먹으라고. 퍼드님, 퍼드님. 님 말고.
네. 아, 내 시체 다 드셨어.
됐어, 그냥 가, 그냥 가. 버려, 버려. 나머지는 다 버려.
철수, 철수, 철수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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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못 먹은 사람들은 그냥 어쩔 수 없어. 그냥 가.
되게 찝찝해.
아니, 저 누구야? 비둘기님은 길 잃어가지고 지금 산에서 뭐 하고 있는 거야?
개구멍님 C4 두 개랑 총 다 드셨죠?
전 도저히 자살하고 방사능 파밍 좀 할게요.
C4요? 전 C4는 안 먹었는데?
어.
개구멍님?
저 C4는 안 먹었는데.
C4 두 개 있을 텐데. 제 시체.
누가 먹었겠지.
누가 먹었겠죠. 그냥 가요, 그냥 가요.
열어줘요, 문.
아, 히트님 드셨구나.
아니, 아니요, 저 안 먹었어요.
그 철집 재료 다 들었죠?
내가 들어와서 철집재료 다.
오케이.
그러면 C4는 저기 있는 거야?
C4 두 개.
누가 안 챙겼어요? 뭐? 나는 인벤토리 없어서 못 챙겼는데 아무것도.
문을 열어주시오.
아, 가서 챙기고 올까?
됐어요. 욕심내지 마요. 그냥 가요. 이 정도면 충분해요.
집에 가서 다시 와요. 다시 맨몸으로.
문은 왜요, 근데?
아, 저 침낭 놓으려고.
님들 이쪽으로 가면서 맞다. C4 없지?
제 시체 챙기면
C4 하나 있어. 나 하나 남았어, C4.
근데 그쪽 제가 알아본 집도 철집이에요. 문 3개 있고. 거긴 큰 집 아니라서.
아니, 제 시체 C4 두 개 있는데 아무도 안 챙겼어요?
모르겠어요. C4 어쩐지 모르겠어요.
누가 챙겼는데 말 안 하겠지, 지금.
개털님 문 좀 열어줘요.
문이요?
누가 챙겼는데 말 안
어디 어디 어디?
아무데나 열어줘봐요.
큐빅님 말하는 거 아니야? 큐빅님?
큐빅님이
여기가 아닌데 내 집이.
다들 여기 나왔구나.
여기가 개구멍님 사시는 곳.
님들 어디로 가요?
아,
집으로 가지 어디로 가요?
개구멍이 알아서 열어주겠지 나중에.
어. 아니 형 위에다가 집 그쪽에 문 달고 살면 돼. 위에 빈집 있어. 많이.
근데 일단은 여기다 침낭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그러면.
일단 놓고.
어, 오케이, 다행이다. 어, 누구야 이거?
침낭 하나만 두고 올 걸 그랬나?
줄 알았네.
세 개 두고 왔.
검은 등작할님 서포터 가입 고맙고요. 니자고아요님 팬클럽 가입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검은 동작할님 팬클럽 가입도 고맙습니다. 스카이프 할 때는 제가 엔간하면 안 읽고 있거든요. 그래서 끄고 이렇게 몰아서 읽으니까 그냥 엔간하면 이럴 때 쏘지 마요. <clears throat> 감사합니다. 다시 전 스카이프로.
한 마리가
케블라가 한 셋이 남아야 되는데 한 셋이 한 셋 먹었잖아요.
비둘기님
나는 아까 나는 공기 거 내가 죽이고 먹은 거 같아.
예, 머리 맞고.
나도 한 셋 먹었어 지금.
미안. 그거 님 거 누가 챙겼어요? 보니까 없던데?
누구요?
우리 근데 쓴 C4 양만큼 챙긴 거 맞아요?
손해 같은데.
약간 손해죠?
손해지.
총은 많이 챙긴 것 같긴 한데.
근데 아까 그 집에다가 내가 철문 6개 다 박아놓고 왔어요.
그래요?
터트릴 만큼 철문 다 달고 왔어요.
제 시체 총
손해 아니야.
비행기.
많던데 총.
비행기 소리 아닌가?
자원 캐고 가도 되나?
지금 비행기 없는데?
공간 있어요?
잘못 들었구나.
없어.
어차피 C4는 또 구하면 되니까 이런 거 다른 자원 캐오는 게 더 가져오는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단시간에 얻은 거니까.
다 오고 있어.
C4는 가지고 있으면은 안 좋아요. 내가 보기엔. 어디 써버리고 없애는 게 나을 듯.
근데
좀 뭉쳐서 가죠. 왜 다 따로 가지?
퍼드님 존니 웃기다.
왜요?
<laughs> 누가 가져갔는지 몰라.
아니 누가
가져가고 말 안 하는 거야. 자기가 쓰려고.
근데 케블라는 어차피 한 명씩 다 있는데.
다 어차피 다 돌아가는 건데 나 케블라 한 벌 퍼드님 줬잖아요 제가.
그거 말고
다 먹었어요.
내 거 누가 가져갔는데?
됐어요. 죽은 사람이 죄지 뭐. 죽은 사람이 죄야. 못 챙길까 챙겨줬는데. 됐어.
아니 몰라. 남의 것도.
뭐야 갑자기 왜 철문이 나와 좀비한테.
갑자기 뒤에서 샷건으로 대가리 쏘면.
원래 좀비한테 철 재료 다 나와잖아요.
퍼드님, 황희님 죽여요.
왜 날 죽여요?
황희님이 하나 세트 하나 가지고 있으니까.
어차피
나도 죽었는데 뭔 소리예요?
<laughs>
나도 다 잃어버렸어 지금.
아 진짜요? 지금 누가
다 잃어먹었어요 저도 템.
나 지금 뭐 두고 오는 기분이야. 나 지금 어디 한 부위 떼가지고 두고 오는 기분이야 나 지금.
<laughs> 킹밍님 아니야 이거? 알고 보니 개구멍님 인벤토리.
뭐예요? 난 내가 죽인 애 거만 먹었어요.
같은 팀.
나는 공기님 아이템을 너무 많이 갖고 오셨을 때 총을 세 개인가 네 개 갖고 왔어.
헐.
다들 집에 왔네.
제 시체 MP5랑 권총 무지하 많았어.
맞다. 올라가려면은
스파이크 어디 갔어? 스파이크 없어졌는데?
뒤에 있어요.
아, 아, 나 없어진 줄 알았어.
있는데?
깜짝이야.
저한테 권총 두 자루랑 케블라 한 벌 있어요. 한 세트.
그 히트님 드셨나?
아, 내 거.
권총 4칸짜리 다 꽉 채워져.
그거 제 거예요.
개구멍.
어.
있나?
제 거예요.
어디 있어?
왜 이렇게 커요?
남들 다 올라가는데 왜 나만 못 올라가지?
봐봐요 이렇게.
위에 남는 집 없어요? 우리? 여기 남는 집 한 칸 있네.
아니 남들 다 올라가는데 왜 난 못 올라가?
여기도 개인 집 있고. 연욱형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거 선택해서 살면 될 것 같아.
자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.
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나 몇 개 좀 배우자.
뭐라고?
오늘 하루도 고생하셨습니다.
예 고생하셨어요.
케블라 주세요, 케블라.
토닥토닥.
뭐 한다고? 여러분 형 뭐 한다고? 잘 안 들려.
P250.
와, 나 죽을 뻔했어. P0 남았었어. <laughs> P0 남았었어. 와, 씨.
내거 권총 가져간 사람 누구예요?
히트 밑으로 내려오세요.
이 서버 어디지? 서버?
필요하다고?
기다려요.
팀버님이 서버 어디냐고 물어보는데.
가죠?
도면을 배워야지, 도면을.
도면은 없어.
아니, 그거 뭐고 파란 상자.
아, 보면은 있으면 줄게. 기다려봐.
저 페이크님?
네네.
템 드신 거 있어요? 케블라
형 아래 나 문 열어놨거든.
케블라
들어와봐. 여기 도면 있다고.
먹었어요.
네, 주세요 저.
근데 그건 없네. MP50.
주변에 그 리볼버 소리 들리거든요 지금.
탄약은 못 주웠어요? 탄약은 없었던 것 같아.
네.
저 지금 집 가고 있어요. 저 쏘지 말아주세요.
아,
여기 나무 드릴게요. 250개. 될라나?
됐어.
죽은 게 없어.
페이크야, 내가 그거 줄게. 철집 재료 줄게. 철집 재료.
누구야 저기 누구세요? 히트님?
네.
제거. 권총.
어디세요, 어디?
3층 3층.
이런 거 유황하고 다 챙겨가지고 지금 킬링님 다시 바로 드릴게요. 예, 바로 C4 더 만들죠.
내려오세요.
유황하고 애니멀 펫하고 옷감하고 다 주시면 다 주시면 될 것 같아요, 다.
잠깐만요. 스파이크 있는 상자에 넣어놓을게요.
페이크 어딨어?
저 지금 여기 3층, 2층, 2층. 우리 집 앞에. 우리 집, 형, 우리 집 앞에.
네.
5층, 우리.
5층?
아, 옆에, 야.
천만 잔뜩 주웠어.
철집 재료.
잠깐만, 형.
나 다 챙겨왔어, 철집 재료.
천만 500개야, 천만.
잠깐만, 나 다 못 주워.
천
아씨, 시체 고기도 많고 했는데.
고기 몇 개요?
뭐 드릴게요, 고기.
나머지 내가 챙길게, 그럼.
고기 몇 개요?
네.
고기
형, 이것도, 형, 이것도.
가루도 챙겼는데, 아까.
킬링님 어디 있어요?
저요?
문 좀 열어주세요.
제일 밑에 집. 제일 밑에 집.
아, 돌도 되게 많네.
제 집 밑에 있어요?
예. 아니, 제, 뭐냐, 스파이크 바로 앞집. 여기.
일단 잠깐 쉴 거예요? 아니면 또 털러 갈 거예요, 바로?
C4를 만들어야죠.
바로 C4
가져온 재료 다 일단 킬링님한테 주세요. C4 재료랑.
어떤 거예요?
그거 철로 만들 수 있는 거 두 개 그냥 다 주고.
C4 10개 있어요, 10개.
10개 있어요?
그러면은 그거 그냥
그러면 템 바로 정리만 해놓고 다시 나가도 될 것 같은데?
그럴까요?
템 정리만 하고 다시 나가죠. 템 정리하고 총알 챙기고.
네.
오케이.
그 케블라실 그거 없으신 분.
맞다, 케블라 세트.
주세요.
케블라 세트 못 입으신 분 누구누구 있어요? 말해봐요.
퍼드님이요, 퍼드님.
저 먹었어요, 페이크님한테.
먹었어요?
예.
나도 같이 갈까 개구멍?
어, 형도 같이 가.
집에 지킬까?
형 여기 이거 케블라 있네.
케블라 없어요.
이거 입어.
네, 비둘기님 없어요. 그 케블라.
비둘기.
여기 저기 밑으로 내려오세요. 밑으로.
비둘기님.
우리 철문 두 개 있네. 철문 가져가야겠다. 혹시 모르니까.
이왕 이렇게 된 거.
스파이크 상자에 넣어놓을게요.
뭐야, 뭐야?
계단 스파이크에 상자에 넣어놓을게요.
네.
님들 템 정리해서 넣어놔요. 우리 층 사는 분들.
예.
이거 템이 어디 어디 있는지 너무 헷갈려가지고.
건파우더 파우더.
철은 어디 놓는 거지 철?
겁나 있어.
철 저 주세요. 철은 다.
넣어놨어요.
총 있으신 분?
철 어디 어디? 몇 층이요?
철은 페이크
총 없으신 분 계세요?
5층 오세요. 5층.
고기 필요하신 분?
M4 총알 남는 분 없어요?
5층 왔어요.
M4 총알?
네, 잠깐만요.
캐톨님 몇 층이세요?
분? 아니, 권총 총알. 아이,
캐톨님 몇 층?
저 5층이요 지금 5층.
내가 줄게요, M4 총알이랑 바꿔.
어디요?
제가
M4 총알이랑.
M4 총알 없는데.
제 머리를 날려보신 분이 여기 있네.
아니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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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톨님. 아이 비둘기님.
바로 가죠, 그냥.
네, 템 넣어놓고 50분.
네. 다들
11시에 가죠. 11시에 출발하죠. 11시에. 8분 후?
11시 출발이요.
너무 늦나?
응, 그냥 바로 가요. 준비된 대로 앞으로 나와요. 다들.
템 우선 다 넣어놓고 가죠 바로.
심팡님 문 열어줘요.
Gunpowder를 어디 놓는지?
저 킬링님한테 줄 템 또 생겼는데.
아, 아까 그 철집 마저 털고 싶은데.
이렇게 형 문 닫을 거야?
아 잠깐만.
문 안 열어줘요?
저 어차피 거기 뭐야?
아니 캐톨님한테 열어달라 해. 나 문 닫을게.
앞에 떨궜어요. 9mm.
난 그냥
킬링님 여기 이것도 드세요.
어디 가요?
더 가져왔음.
먹어, 이거. 형님 집 앞에 떨궜어요 9mm.
흑삼번님 여기 집이 어디냐면은 그 옛날에 중국인들하고 싸웠던데 혹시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거기에요, 여기 지금.
내 집 앞이요? 내 집 앞에? 어, 누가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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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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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어디? 어디?
뒤에 여기 있잖아.
<laughs> 감사합니다.
님들 철 좀 있어요. 철 어디 있어? 철.
철? 철은 제가 못 먹었는데.
네, 일로 오시면은 저희 집 있어요. 여기 오셔서 바로 그 침낭 깔고서 여기 집 문 달아서 바로 사시면 돼요.
철.
이 집은 누구 거예요?
네. 앞으로 나오세요. 누구?
두 칸짜리 이거 맨 밑에.
히트님.
아 히트님.
네.
님들 준비되신 분들 앞으로 나와주세요.
잠깐만.
아, M4 탄창 있는 사람 M4 탄창 좀 줘요.
MP5 많이 챙겼는데. 아.
M4 탄창 없어요.
M4 탄창요? 우리 집에 많이 있는데 캐톨님 그거 좀 꺼내다 주세요, 저분들.
오케이 잠깐만요.
오우 씨.
250개 꺼내가지고 그냥 나눠줘요.
한 180발 챙겨갈게요.
네.
어디 계세요?
Gunpowder 지금 필요해요?
나중에 킬링님 주세요.
M4 총알 필요하신 분 어디 있어요?
Gunpowder는 이따가.
뒤에 뒤에 뒤에.
이따가.
네.
화장실 좀 잠시 다녀야겠다.
그냥 집을 지켜야겠어.
그걸 다 줘요, 나한테?
저기 9mm 총알 없어요. 9mm. 저기 9mm 없는데.
9mm가.
저도요. 저 반 나눠줄게요.
아, 9mm 제가 갖다 드릴게요.
내가 뺄게, 거기서.
집에 250발인가 있을 거예요.
아, 나 물.
내가 거기서, 뭐냐, 반, 90몇 발 그, 햄팡이님 드렸거든요.